아니 이게 맞냐고 10분 전에 도착해가지고.
그냥 어쩔 수 없어. 그 버스가 29분 지연됐기 때문에.
아마 그냥 소소일걸? 내게 제일 마지막에 나왔네. 네.
보내주세요. 보내야지. 아니 이게 진짜 10분 전에 와서 뭐 하는 짓이야. 나 내려야 돼. <laughs> 나 내려야 돼. 여기서 이제 갈 수 없어. 야, 이게 맞아? 어, 나 이제야 막 하고 있는데. 저거 줄 서야 돼. 아니야, 돼. 저거만 30분 전이고, 이거는 10분 전인가 25분 전이야.
신분증 얘들아.
신분증 다시 대기. 제 흰색 옷에 흙탕물 묻었어. 나도 패드 때문에.
잠깐만 들어주면 안 돼? 신분증 넣어도 되지 않아?
어, 넣어도 될걸? 바로 탑승으로 널 들어가야 될 것 같아.
탔다.
그니까. 걔 레전드. 어, 그럴걸? 귀걸이 금속이면 귀걸이 걸리지. Hi? 너네가 나오는 걸 너네는 알까?
아.
쟤 모르는 것 같지? 진짜 나 개 뛰었어 진짜. 나 탑승 수속하는데 발 꺼내오라는 소리 듣고 진짜 청천벽력 마냥 그냥.
오, good.
연예인이 된 기분. 좋아 좋아. 아, 죄송.
그러면 안 돼.
나 비행기 처음 타보는데?
저녁에 그거 먹으려면 좀 페이스 조절을 해야 돼. 아, 지금 배고파 죽으면 안 돼. 지금 엄청 먹고 저녁 때도 엄청 먹어야 돼. 그래놓고 저녁에 이제 먹다가 아, 배불러 이러잖아. 맨날 그러잖아.
나 물 다시 뜨거울게. 나 이거 좀 버리고. 어, 기다려봐, 예순아. 아, 마셔. 다 마시라고?
야, 개 무겁게 생겼어. 이거를.
꺼내죠, 꺼내죠.
아, 기다려봐. 나도.
사진 찍으세요.
내 핸드폰 한번. 개 맛있겠다.
이거 소스 찍으면 돼요?
어, 와, 개 맛있겠다.
소스 뭐야, 하얀색?
응. 괜찮아, 내 손가락이 찍먹하지 않았어. 나 턱이 안 벌려진다. 아, 아.
근데 이거랑 찍어 먹어야 돼.
음.
별로 안 좋아해. 안 좋아하는 거 아닌데 굳이 먹고 싶진 않아.
나도. 아니야, 나 익은 새우 별로 안 좋아해. 진짜? 어? 하이라이트를 놓치고 있었어. 난 면이 별로 없는 것 같아. 원래 그럴걸? 해물이 많이 먹을걸? 김밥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약간 먹는 거야? 어. 향수 맛. 개봉박두 되다. 우와. 아, 이거 한 개씩밖에, 이거 한 개밖에 안 들었어. 먹어? 헐. 아, 내가 먹어도 돼? 먹어, 나 괜찮아. 간다? 간다? 배다리는 하나씩 있다. 야, 매워. 야, 매워? 행복해. 뭐 먹고 싶은 말해? 뭐, 나 닭 건 좀 먹고 싶은 말해? 저게 뭐야? 아, 저게 뭐야? <laughs> 오징어. 오징어. 이거 어떻게 먹어야 되냐? 개커. 야, 다 부서질 뻔했어. 국물 맛있어. 국물 존나. 아, 먹지. 존나 두껍냐, 이거. 것 같아. 튀어도 돼. 안 돼. <laughs> 나도 안 돼. 야, 라면 미친놈인데? 아, 미친놈이야? 녹았는데 김치가 없네. 저기 있어. 가져올까? 대답 필요 없어. 김치 필요하다니까 대답 필요 없어.
와, 국물 미친놈이야. 이거 해장하면서 먹겠다. 해장이 아니라, 아, 반주가 돼버렸네.
야, 김치가 없는데?
김치가 없다고? 단무지 있는데 가져가? 나 단무지 단무지 먹는 사람. 단무지 먹는 사람 먹어 갖다 줘. 없대? 먹어. 아, 있으면 주는데 굳이 먹고 싶진 않아. 나도 굳이. 있어도 안 먹을. 아, 이거에 별로 먹고 싶지 않아.
나 오징어 한 개만.
뽑아서 소스를 씹어서.
오.
아, 소스 떨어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맥주에서 그 호가튼 맛 나.
응?
뭐? 호가튼에서 향수 맛 나는 거 알아?
몰라.
약간 향수 맛 나. 에일이라 호가튼이라는 맥주 있잖아.
아, 호같은?
어.
응. 호같은 아니야?
호가튼이야?
몰라.
몰라?
난 호같은인 줄.
아니, 이름을 몰라. 뭐 일단은 생상한 거 먹는 거예요.
나도 몰라. 저 전복김밥 먹어도 되나요? 아니, 전복김밥인지 뭔지 저게 뭔지.
아, 오징어 김밥.
감사합니다.
딱새우가 더 맛있어. 아, 오징어 턱이 아파.
진짜 없냐 이거? 게를 한번 씹어볼게요.
오케이.
게가 씹을지 제 이빨이 씹을지 전 잘 모르겠고요. <laughs>
뭐가 부서지나 보자.
뜨겁니? 쟤네 목이 바꿨네? 야, 저기 국자가 있네.
<laughs>
왜? 이미 다 먹었어 이 새끼.
자기를 딸 자신이 없어. 맞는 말이야.
나가지 마라? 나 나가지 말라 했어.
나 이따가 화장실 갔다 와야겠다. 나 얼굴에 지금 라면 국물 반 내 얼굴 반.
나도. 모공이 빨개지겠어.
인정. 어제 피부과 갔다 왔는데 피부과 쓰면서 개뭐라 하겠다. 잘 먹어, 먹어, 먹어. 라면에 있는 새우 먹을 사람. 미안해, 그 새우 먹다가 입에 뽀사질 뻔했어요.
껍질채 먹을 사람.
뭔 채요?
껍질채 먹을 사람.
껍질채요? 혹시 사랑니가 메스가 아닌 그 새우 껍질로 쪼개지길 바라시나요? <laughs>
너 더 뽑아야 돼?
네, 다 뽑았어. 아, 나 이거 다 뽑아야 되잖아? 진짜 그냥 접었어 여기서. 입실을 접었어.
한 번에 4개 뽑았어?
아니, 반반. 나 4개 아니야, 2개야. 나 위에가 안 나, 사랑니가.
좋다 그래도 위에 낫나?
그니까 위에까지 났잖아? 그럼 진짜 못 씹음 그냥. 왜냐면 아직도 부어있는데 위에까지 부으면 그냥 호빵맨임.
진짜 먹어.
아, 먹으니까 약간 졸.
아, 바다에 한번 들어갈까?
안 돼! 정신 확 깰 거야. 그러면 졸린 게 아니라 그냥 영원히 영원히 잠들 것 같아.
시원하게 깰 수 있어. 야, 비 그쳤어.
야, 해수욕장 가자.
그거 찍자.
그래. 뭐?
그거.
춤추는 거야?
아니, 그냥 핸드폰 띄워놓고 뛰어가지고 다 같이 예! 하면 돼.
아, 좋아, 좋아.
그러면 영화가 만들어져.
미쳤다, 대박인데?
밥 먹으러 오길 잘했어.
바다가 갑자기 잘 보여.
그니까 나도.
바다가 파래졌어. 어?
야, 안 젖었어?
미안해. 젖었어?
내가 다쳤냐고 미친놈아.
미안해. 설마 저거 내가
뭐?
저
그냥 껍질? 아니, 디저트 먹으러 가는데 아이스크림을 처먹는 좋아요.
나가서 못 먹을 것 같아. 이따가 꼬치를 먹어야 되잖아. 우리 초딩이라 어쩔 수 없어. 배불러 죽겠음 지금.
배부르다면 처먹고 있잖아, 새끼야.
아, 이거는 간에 기별도 안 가니까.
많이 먹어. 난 차가운 거 먹으면 안 돼. 차가운 거 먹으면 좀 아파.
그래? 이거 얼마? 3,000원? 우리 1,000원씩 내야 돼.
3,000원.
딱이네. 주정자야, 주정자. 제가 지금 다리 목 안으로 숑 들어갔는데.
야, 이거 그거 같지 않아?
이 돌연변이 초록색은 뭐야?
강아지똥.
이 돌연변이 초록색은 뭐야?
뭐야? 몰라. 김이상국이야?
아, 이게 약간 민트! 민트 안 나네? 민트 안 나는데? 아니, 저 혐오 아니야, 혐오.
오, 좋아, 좋아, 좋아. 이뻐, 이뻐. <laughs> 아, 너무 예쁘다. 이 겨울바다도 겨울바다인데. 너 커피 마셔? 야, 커피 마시는 사람. 커피 마시는 사람. 안 먹. 너랑 나랑? 저희, 요거는 포장이고 나머지 요거 두 개랑 저거 레드벨벳 타르트 3개 해가지고 먹고 갈 거고요.
레드벨벳 한 조각 맞으시죠?
네. 아이스 아메리카노 2개 더 주세요.
포인트 혹시 있으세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레드벨벳 한 조각이랑 두 잔이요.
나네. 너무 추운걸? 어라, 추운걸? 우와. 뭐야? 미는 건가? 어, 미는 거네.
우와, 야, 나 약간 머리가 지금 민들레 홀씨 같아.
아, 내가 아까 찍었던 박소은 그 어디가 있어?
<laughs> 갈기 갈기.
응. 됐다. 내 얼굴이 안 보임. <laughs> 이거 해, 이거. 뭐? 폭탄 잡기. 안 보여. 안 보임 그냥. 이게 안 좋네. 햇살이 옛날 거라. 배터리만 조금. 찍고 있는 거야? 놀랍게도. 뭘 찍는 거야 이렇게. 그냥 내 얼굴? 얼굴 안
안 맞나? 4,500걸음?
4,500거리? 나 만보 넘은 줄 알았어.
아니 근데 걸으면 사실 얼마 안 된 게 맞아. 그냥 힘들어.
맞아, 그러니까 우리가 여행 와서 힘든 것도 있고 아침에 개 뛰었지?
우리가 여행 와서 힘든 거야. 캐리어 빼고 다니고
그리고 왔는데 비바람 맞았지?
마음고생했지. <laughs> 대축 이것도 배부른데 축구.
괜히 가장 바람 오질 때 바다 앞에 가서 진짜 비바람 세게 맞았지? 오전에 배고파 죽을 뻔했지?
극단적이야 너무.
진짜 진짜 정말 여행의 묘미란 묘미는 다 느끼고 있어.
간택 당하면 데리고 가야지 어떻게.
데려가. 비행기.
아, 야, 나 가방 가지고 나 가방에 추루 있는데.
지뢰를 왜 듣고 <laughs> 정우 아까 공부도
어.
나 조금 더
와, 나 진짜 가방에 나 거기 추루 있어. 아니, 나 쌤이 고양이 간택당했다는 그 이야기를 듣고 나서 내 가방에 추루만 있어.
아, 원래
야, 쟤 튈 것 같. 어, 안 튀어?
이렇게 하면 다 보이나? 옆으로 옮기면?
이렇게 어느 정도 보이네.
아, 좋아요. 반갑습니다. 좋아하는 와인. 어디요? 쌍용, 울산, 뭐, 부산, 시동, 어디? 울산, 시동 쪽이에요? 아, 거기가 지금 갤러리아 백화점이야, 옛날 야구리가. 아, 신세계. 네. 울산이 갤러리아인가? 네. 아,
왜냐면 내가 빨리 먹고 싶거든.
이번에 제가 이쪽으로 한국에서 보통 3개에서 4개 정도 많이 판매를 하는데요. 보통 방식은 7개 이번에 제가 이쪽으로 한국에서 보통 3개에서 4개 정도 많이 판매를 하는데요.
왜냐면 내가 빨리 먹고 싶거든.
보통 방식은 7개
근데 진짜 많이 줬다.
죄송한데 이건 한 조각씩이라 옆에서 두 조각이라 나이가 어떤 거예요?
근데 한번 먹어봤다가 깜짝 놀랐다. 이게 가루 되면 진짜 얼마 안 나오더라고.
살 때만.